르노 에스엠식스 실내 하부 방음 작업이 전부 끝났습니다. 여기는 이 열 엉덩이 부분은 일반 방진 매트로 이렇게 꼼꼼히 시공을 잘 해줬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 이쪽 부분들은 삼중 매트로 꼼꼼하게 작업을 잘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스엠식스 실내 하부 방음이 전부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이즈킹 서울 직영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르노 삼성의 에스엠식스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프리미엄 풀 패키지 작업할 거고요. 프리미엄 풀 패키지는 이제 휀다 방음, 도어 방음, 실내 하부, 트렁크, 마지막에 풍절음 차단까지 작업해 줄 거고요. 그러면 어떻게 작업하는지 작업 후로 가시죠. 르노 에스엠식스 실내 하부를 탈거한 실내 하부 모-, 모습입니다. 보시면 여기가 이제 이 열 엉덩이 부분이고요. 데드너가 이렇게 붙어 있긴 한데 많이는 안 붙어 있습니다. 실내 하부도 똑같이 아무런 방음 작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저희 삼중 매트로 작업을 해줄 거고요. 그러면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르노 에스엠식스 실내 하부 방음 작업이 전부 끝났습니다. 여기는 이 열 엉덩이 부분은 일반 방진 매트로 이렇게 꼼꼼히 시공을 잘 해줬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 이쪽 부분들은 삼중 매트로 꼼꼼하게 작업을 잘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스엠식스 실내 하부 방음이 전부 끝났습니다.
르노 에스엠식스 트렁크 트림을 전부 탈거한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내부 휀다랑 트렁크 바닥, 그리고 여기 내부 휀다, 왼쪽 내부 휀다 바닥이 플라스틱, 음, 플라스틱은 아니고 쇠로 돼 있는데 굉장히 소음이 심할 것 같아서 이쪽을 좀 중점적으로 방진 매트를 한번 꼼꼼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굴곡도 많아서 공명음도 많이 들릴 것 같아요. 그러면 꼼꼼히 시공하고 시공 후로 뵙겠습니다. 르노 에스엠식스 트렁크 시공을 끝냈습니다. 보시면 바닥 전체 다 꼼꼼히 해줬고요. 내부 휀다도 꼼꼼히 작업해줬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내부 휀다 역시 꼼꼼히 작업해줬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르노 에스엠식스 프론트 휀다 커버를 탈거한 프론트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여느 차와 똑같이 철판으로 다 되어 있고요. 그러면 여기를 시공 후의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르노 에스엠식스 프론트 휀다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이 안에까지 꼼꼼히 다 작업해줬고요. 작업은 완벽하게 잘 됐습니다. 꼼꼼하게 작업해줬고요. 그러면 rear 휀다로 가시죠. 르노 삼성 에스엠식스 rear 휀다 커버를 탈거한 rear 휀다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 네, 다른 차와 똑같이 이렇게 뭐 방음 작업이 되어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르노 삼성 rear 휀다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아주 꼼꼼하게 빈 곳 없이 다 시공해줬습니다. 그럼 다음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르노 에스엠식스 휠커버를 탈거한 휠커버 모습입니다. 요 두 개가 앞바퀴 휠커버고요. 이제 얘가 뒷바퀴 휠커버입니다. 에스엠식스는 앞바퀴, 뒷바퀴 휠커버 전부 다 부직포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앞바퀴 휠커버는 기본으로 되어 있는 방음, 방음 작업은 되어 있지 않고 뒷바퀴 휠커버에만 이런 식으로 신수, 신슐레이터가 얇게 붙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위에다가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줄 거고요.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르노 에스엠식스 휠커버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clears throat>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이렇게 꼼꼼하게 잘 시공을 해 주었고요. 이렇게 해서 휠커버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르노 에스엠식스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입니다. 다른 차와는 다르게 르노는 약간 여기 부분 보시면 그냥 아세이로 다 철판으로 되어 있어요. 원래는 현대나 기아 이런 데는 이 패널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다 철판으로 되어 있어서 방진 매트를 붙였을 시의 효과가 좀 더 좋습니다. 그러면 front door로 가시죠. Front door 역시 다 전체적으로 철판으로 되어 있고요. 저기 스펀지 부분만 조금 저 폼식 된 스폰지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 전체를 방진 매트로 시공을 해주겠습니다. Rear door 역시 또한 전체를 방진 매트로 시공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시공 후의 영상으로 뵐게요.
르노 에스엠식스 도어 패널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철판 쪽이랑 여기 스펀지 있는 부분까지 다 전부 다 덮었고요. 어, 프론트 도어 역시도 전체적으로 다 꼼꼼히 시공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공 영상으로 가시죠.
르노 에스엠식스 도어 트림을 탈거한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보시면 얇은 신슐레이터 한 장으로 기본 방음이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다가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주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르노 에스엠식스 도어 트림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시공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안쪽에 순정으로 되어 있던 신슐레이터는 그냥 두고 그 위에다가 저희 피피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어 트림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